HD현대중공업이 최근 미국 해군의 군수지원함 유지 보수 정비 사업을 연이어 수주하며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기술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특히 지난해 성공적으로 완료한 앨런 셰퍼드 함 MRO 프로젝트에 이어 미 7함대 소속의 대형 화물 보급함 USNS 세사르 차베즈함의 정기 정비 사업까지 수주하며 글로벌 MRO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했다는 평가다. 이는 단순한 기업의 성과를 넘어 고도의 기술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대한민국이 세계 안보와 국방 산업에 기여하는 중요한 발자취로 기록될 전망이다. HD현대중공업은 지난 7일 미 해군 7함대 소속 4만 1000톤급 화물 보급함 USNS 세사르 차베즈함의 정기 정비 사업을 수주했다고 밝혔다. USNS 세사르 차베즈함은 길이 210m, 너비 32m, 높이 9.4m에 달하는 대형 함정으로 2012년에 취역했다. HD현대중공업은 1월 19일부터 울산 중형선 사업부 인근 안벽에서 본격적인 정비 작업을 시작할 예정이다. 이번 정비에는 선체 및 구조물, 추진, 전기, 보기 계통 등 100여 개가 넘는 항목에 대한 정밀 정비가 포함되어 있으며 모든 작업은 올해 3월 미 해군에 최종 인도될 계획이다. 이는 짧은 기간 내에 고도의 기술력과 숙련된 노하우가 집약되어야 하는 고난도 작업으로 평가된다. HD 현대중공업의 이번 수주는 그 직전에 괄목할 만한 성과가 큰 영향을 미쳤다. 지난해 8월 미 해군으로부터 처음 수주했던 군수지원함 앨런 셰퍼드함이 MRO 프로젝트를 지난해 말 성공적으로 완료했으며 지난 6일 출항을 마쳤다고 전했다. 앨런 셰퍼드함의 정비 과정은 HD 현대중공업의 탁월한 역량을 보여주는 사례로 손꼽힌다. 최초 계약 시에는 약 60여 개 항목에 대한 작업이 요청되었으나 HD 현대중공업의 정비 전문가들은 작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약 100여 개 항목을 추가로 발굴하며 함정의 성능 향상과 안전 확보에 크게 기여했다. 이러한 추가 작업 발굴로 인해 정비 기간이 늘어나고 계약 금액도 상당폭 증가했으나 HD 현대중공업은 미 해군과의 긴밀한 협조와 빠른 대응을 통해 MRO 전 과정을 순조롭게 진행했다. 미국 해군은 적기에 뛰어난 품질의 함정으로 새롭게 거듭난 앨런 셰퍼드함을 인도받게 된 것에 대해 매우 큰 만족감을 표시했다. 특히 세계 각국에서 MRO를 수행해본 결과 HD 현대중공업이 가장 훌륭한 파트너라고 극찬하며 이번 MRO를 통해 양측의 파트너십이 더욱 공고해졌다는 평가를 내렸다. 이는 HD 현대중공업이 단순한 작업 수행을 넘어 고객의 잠재적 니즈까지 충족시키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HD현대중공업 주원호 사장은 독보적인 기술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첫 미 해군 함정 MRO 사업을 성공적으로 완수했다고 소감을 밝히며 함정 중형선 사업부 발족 이후 더욱 내실과 효율을 갖춰 MRO 사업을 수행해 미 함정 MRO 사업 분야를 선도해 나갈 것이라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했다. 한편 HD현대중공업은 지난해 말 HD현대미포와의 합병을 통해 기존에 축적해온 함정 기술과 노하우의 함정 건조에 적합한 중형선 사업부의 도크와 설비, 인적 역량을 결합함으로써 경쟁력을 한층 강화해 나갈 계획이다. 이러한 전략적 결단은 고부가가치 MRO 사업 분야에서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상 생각도둑 매거진이었습니다.